지금은 바운스를 득템하러 가는 중입니다. 아, 반대군요. 800 눈앞에. 아, 제일 끝이군요. 지금 이건가? 아, 이거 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일단 바운스 득템해서 다시 차로 이동하겠습니다. 도착. <clears throat> 상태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상태는 일단은 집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득템한 물품들과 같이 안 들어가려나?
괜찮아?
잠깐만.
상태는
상태 지금 확인해야 돼?
괜찮은 거 아니에요?
어?
아, 여기까지
아니.
차가 꽉
차가 작아서 그렇죠.
작지만 높습니다.
우리 13주 차입니까?
네, 오늘 13주차.
월요일 13주차. 일단 월요일 13주차 촬영. 오늘 물품 얻은 게 처음에
신생아 칼시트, 젖병 소독기,
신생아 카시트, 아이고, 네, 젖병 소독기, 그다음에 이거 바운스는 마지막이고, 그 다음에 기저귀.
그다음에 바운스, 그다음에 기저귀.
이렇게 득템했습니다. 13주차 촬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. 노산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촬영 마치겠습니다.
뭔 소리야? 네.